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삽목했던 아이들을 한꺼번에 결과를 보려고 일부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먼저 5월 3일 날 심었던 황금 비덴스는 벌써 꽃이 피었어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아이들은 녹소토에다가 키웠고요. 녹소토에다 삽목을 하고 매일 물을 주었고요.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다가 놓아두었었습니다. 뿌리가 아주 잘 자랐지요. 지금 꽃이 피고 이렇게 잘 자라는 걸 보면 잘 자라고 있었다는 거를 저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뿌리가 아주 잘 나왔네요. 황금 비덴스를 저희가 일부 이렇게 삽목을 했었었습니다. 기억하시지요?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황금 비덴스는 저희가 결과를 보았고요. 그리고 사피니아는 저희가 4월 15일 날 사피니아 삽목을 했었었네요. 자, 사피니아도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피니아는요, 시간이 좀 많이 지났지요, 저희가. 그래서 아마 뿌리가 아주 잘 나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 뿌리가 정말 잘 자랐습니다. 요렇게 뿌리가 잘 자랐지요. 자, 이 아이들은요, 노지에 심어줄 건데요. 노지에 심어주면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일주일 동안에는 화분 포트를 덮어줄 거고요. 그리고 매일 물을 챙겨줄 겁니다. 지금 노지는요, 상당히 뜨거워요, 낮에. 그래서 매일 물을 챙겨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뿌리가 정말 잘 자랐죠? 이렇게 사피니아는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자라났습니다. 보이시죠? 네, 저희가 삽목을 했던 남도자리입니다. 남도자리는 하얀 꽃이 피는 야생화라서 정말 예쁘지요. 이렇게 꽃까지 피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도자리도 뿌리가 아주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야생화들은요, 특히나 이렇게 삽목이 잘 되기도 하지만 공중뿌리도 아주 번식이 잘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남도자리도 뿌리가 났네요. 뿌리가 잘 나왔지요? 아주 길게 잘 나왔습니다. 5월 3일이니까요. 오늘이 5월 23일입니다. 그러니까 20일이 지났지요. 20일이 지나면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을 피운 아이도 정말 잘 자랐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요 아이들도 뿌리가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국인데요.
친구는 목수가
이 목수국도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4월 12일 날 정도에 요 목수국을요, 저희가 가지를 치면서 요 아이들은 버려지는 아이들을 제가 다시 이렇게 물을 넣고 물간에 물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한 30분 정도 담근 다음에 이렇게 저희가 삽목을 했는데요. 목수국이 이렇게 잘 삽목이 됐습니다. 뿌리가 너무 잘 나왔지요. 특히 이렇게 목수국은요, 삽목이 아주 잘 됩니다. 지금 요런 아이들은요, 요렇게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목수국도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잘 나왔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저희가 유독 삽목이 참 잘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들은 꼭 삽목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노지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이렇게
이렇게 한 곳에다가 모아서 심고요. 저희는 이렇게 포트를 덮어줄 겁니다. 물을 수북이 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포트를 덮어주겠습니다.
황금 비덴스
비덴스를 이곳에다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황금 비덴스는요, 특히나 잘 번지는 아이들이에요. 포기가 금방 커지는 아이들인데요. 요렇게 심어주시면 비덴스를 심어주시고요.
황금 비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물을 충분히 황금 비덴스도 일주일 동안 잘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포트를 덮어 주셔야겠지요. 근데 이제 저희가 여기에서 꽃이 지금 피어 있잖아요. 삽목을 하면서 이미 꽃이 핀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이 일주일 동안에는 뿌리를 내리는데 잘 내려야 잘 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에는 물을 잘 채워주시긴 하시지만 여기에 있는 꽃이 피어 있으면 에너지를 거기에다 다 쓰는 거거든요. 저희는 이제 뿌리 활착을 잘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꽃을 잘라줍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꽃은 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잘라주고 난 다음에 포트를 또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사피니아는
상당히 뿌리가 많이 길어졌지요. 그래서 잔뿌리를 좀 잘라주고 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반 흙에다가요, 이 까만 거는 퇴비입니다. 퇴비를 가스가 충분히 빠진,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 가스를 다 빼고 난 아이들을 이렇게 흙에다가 위에다가 뿌려주고 섞었습니다. 자, 여기 사피니아는 상당히 나중에 꽃이 피고 많이 번질 거예요. 그래서 그걸 고려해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사피니아는 가는 뿌리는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심어줍니다. 심고 당연히 물을 충분히 주시고요. 그리고 포트도 덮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충분히 물을 주시고요. 주고 난 다음에 포트를 꼭 덮어주셔야 합니다. 지금 한낮에 햇살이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심어 놓으시면 이 아이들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꼭 포트를 일주일간 꼭 덮어주셔야 합니다. 목수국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수국도 이렇게 심고 노지에 저희는 심을 거고요. 이 아이들도 동일하게 물을 충분히 주시고 일주일 동안에는 포트를 꼭 덮어주셔야 이 아이들이 활착이 잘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